안녕하세요, 힙합이군입니다. 오늘은 에어팟에 관해 간단한 팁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단 에어팟은 애플 제품이잖아요. 하지만 블루투스 제품이다 보니까 애플 전용으로 사용하지 않고 블루투스 연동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와도 연결이 됩니다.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연결이 지금 돼 있는 상태인데 에어팟을 뽑고 귀 부분과 이 부분을 막으면은 연결이 돼요. 이게 이제 귀에 장착했던 느낌이랑 똑같이 이제 재현하는 것 뿐이고요. 오디오 출력 지금 힙합이군 에어팟이 연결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 에어팟 기능 중에 옆에 터치를 누르면은 시리가 부를 수 있잖아요. 하지만 아이폰에서도 시리를 부르는 기능은 잘 쓰지 않습니다. 이제 한국에 제약이 좀 많다 보니까 시리를 부르는 것보다 플레이 일시정지 버튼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래서 에어팟과 마찬가지로 기능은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 플레이 뮤직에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임창정 노래를, 여기 지금 노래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플레이 정지를 시켜볼게요. 지금 제가 이렇게 잡고 있는 이유는 귀에 장착됐을 때 이렇게 장착이 돼야 블루투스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 플레이를 시켜볼게요. 다시 한번 정지, 다시 플레이. 플레이와 일시정지가 다 됩니다. 이 기능은 뭐 어차피 아이폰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고, 시리만 부를 수 없지 안드로이드 폰에서도 일시정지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양쪽 귀에 에어팟을 착용하게 되면 한쪽만 끼고 있다가 다른 한쪽을 나중에 끼게 돼도 두 개 다 스테레오로 작동을 하고요. 결론은 비싸긴 하지만 에어팟을 만약에 가지고 계신 분인데 처분을 못 하시는 분이라든지 에어팟을 샀는데 안드로이드 폰을 구매를 하셔도 에어팟은 시리 빼곤 제 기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단지 아쉬운 점이라면 아이폰에서는 에어팟 케이스를 열었을 때 이 배터리 확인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은 없을 뿐이지, 하지만 그 기능도 아이폰에서도 잘 쓰진 않습니다. 배터리가 워낙 오래 가니까 배터리 케이스만 하나 갖고 다니면 거의 24시간 쓰거든요. 그 기능도 거의 안 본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아쉬운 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에어팟으로도 충분히 안드로이드 제품을 비슷한 기능을 똑같이 쓸 수가 있다는 제 생각에서 이것도 팁으로 하나 알려드린 거고요. 가격이 비싸잖아요. 21만 9천원이니까 비싼데 AKG 번들 이어폰을 제가 가격을 봤는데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99,000원? 이거 두 개 가격에 이거 하나 가격인데 비싸요. AKG가 유명한 회사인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워낙 제가 맡기다 보니까. 하지만 이게 두 개 제품을 비교했을 때는 에어팟이 음질은 더 좋습니다. 에어팟도 안드로이드에 사용할 수 있으며 안드로이드에서 반쪽짜리 기능이지만 기능을 발휘할 수는 있습니다. 시리를 잘 사용하시는 분이라면은 에어팟은 손해를 볼 수 있지만, 저같이 시리를 거의 안 쓰는 사람들, 한국에 계신 분들, 시리를 거의 안 쓰시는 분들은 그냥 에어팟만 쓰셔도 상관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에어팟의 시리 기능을 뺀 플레이 재생 버튼이라든지 통화, 전화를 받는 기능, 전화를 끄는 기능 등은 똑같이 작동을 합니다. 지금까지 힙합이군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끝. 블루투스를 확인을 해볼게요. 연결, 지금 에어팟이 지금 연결이 돼 있는 상태고요. 해제를 해버렸네.